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이번에는 상단 리본 메뉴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평면이라고 되어 있죠. 네, 클릭을 해 보시면은 다양한 work plane, 즉 작업 평면을 잡는 방법들이 나옵니다. 모델링된 형태에 따라서 어떤 조건을 가지고 이 작업 평면을 잘 잡으면은 우리가 스케치를 작업을 할 때 결국은 이 작업 평면에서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 작업 평면이 잡혀서 확보가 되어야만 원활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work plane 잡는 방법이. Work plane을 잡는 방법과 그 다음에 여기 패턴에 보시면은 직사각형 패턴, 원형 패턴, 그 다음에 대칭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작업 피처에서 평면 잡는 것과 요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것이 어떻게 모델링에 사용되는지 실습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투디 스케치에서 제가 엑스와이 평면을 해서요, 임의로 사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스케치 마무리하면 빠져나가죠. 돌출을 했습니다. 자, 일정 높이를 주시고 확인하시면 이런 사각형 육면체가 형성이 되겠죠. 육면체 같은 경우는 앞뒤 좌우 위아래 평면이 다 있기 때문에 특정 면을 클릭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식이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특정 면에서 일정 높이의 물체를 생성을 해야 된다, 이럴 경우에는 지금 할 수가 없죠. 이럴 때 우리가 work plane에 보시면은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보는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는 해당 평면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떼지 말고요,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을 영 하게 되면요, 이거는 직접 윗면을 찍은 거와 동일한 개념이에요. 자, 빠져나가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삭제했습니다. 다시 한번요, 찍고 드래그를 해서 이번에는 높이 값을 십을 줬어요. 그 다음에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높이가 있죠. 그럼 만약에 스케치에서 work plane, 즉 작업 평면을 잡을 때는 테두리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떤 물체를 생성하게 되면은 자, 그만큼의 높이 값에 생성된 거예요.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노란색은요, 귀퉁이에 보면 크기를 움직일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화면에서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보기가 좀 그러시면은 작업평면 선택, 마우스 오른쪽 클릭, 가시성을 꺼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허공에 떠 있는 물체를 이렇게 우리가 어떤 작업을 수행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형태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있는 두 평면 사이의 중간 평면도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해당 면과 반대편에 있는 해당 면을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정확하게 중앙에 작업 평면이 생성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알게 되면은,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백이다 이럴 경우에는 해당 평면을 찍고 끌어당겨서 마이너스 오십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우리가 거리값을 몰라도 지금처럼 두 평면을 찍게 되면은 그 찍은 두 평면의 정확한 중간에 작업 평면이 생성된다 라는 뜻이에요. 마우스 오른쪽 삭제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삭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점 같은 경우는요, 어, 우리가 캐드에서 캐드 쓰리디에서 유씨에스 잡는 개념이랑 비슷해요. 즉 한 점, 두 점, 어떤 세 점을 찍게 되면은 그 세 점이 지나는 평면을 우리가 작업 평면을 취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스케치에서 해당 평면을 잡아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삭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동일 평면상 모서리 같은 경우는 한 모서리 반대편 모서리 클릭하시면은 그 두 모서리에 평행한 평면이 만들어져요. 만약에 대각선을 찍게 되면은 이렇게 두 선이 평행한 우리가 이런 작업 평면이 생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그 다음에 두 평면 사이의 중간 평면, 세 점, 그 다음에 두 개의 동일 평면상 모서리. 하나만 더 살펴보면은 점을 통과하여 평면에 평행되어 있죠. 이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특정한 점을 찍게 되면요, 평면을, 그 다음 평면을 잡게 되는데, 해당 평면을 클릭해도 되는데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그래서 특정 평면을 클릭을 해주면은 그 와이제트 평면이 바로 아까 찍은 점을 그 점에 지나게 되는 이렇게 평행인 우리가 워크 플레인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작업 평면을 잡는 방법이 있는데, 그 물체 모델링에 맞게 편리한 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어떤 방법이든 전부 다 스케치를 그리기 위한 평면을 잡는 방법입니다. 창을 닫고 새 창을 하나 띄우겠습니다. 자, 어떤 팔각형을 하나 만들고 돌출을 줬어요. 자, 두께를 오 밀리미터를 줬습니다. 스케치 평면을 윗면을 잡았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어떤 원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빠져나가서 돌출을 했어요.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구멍을 뚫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우리가 반대편에도 우리가 동일한 거리에 뚫고, 뚫고 싶을 때 우리가 평면을 쓰게 되는데, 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두 평면 사이에 이렇게 하시면은 정중앙에 생긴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직접 스케치를 뚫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 평면을 기준으로 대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패턴에 보면 대칭이 있죠. 그래서 이 작업 평면이 스케치를 그리는 평면으로도 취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대칭 평면의 기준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잡아주시면은 피처를 해주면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이런 결과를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두 평면 사이의 중간 평면이죠. 이 평면과 반대편 평면을 선택하면은 정확하게 중앙에 우리가 생성이 되겠죠. 자, 이때 대칭을 해주면은 이 부분이 대칭 평면이 요걸 잡아주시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반대 부분에도 똑같은 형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칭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면과 활용하시면은 편리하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삭제하겠습니다.
엑스와이 평면을 잡고요. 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자, 크기를 주겠습니다. 십을 주고 크기를 오를 줬습니다. 빠져나가서요. 돌출을 주는데 제가 삼 밀리미터만 주겠습니다. 에프 육 번 등각투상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사각형이라는 거는 피처가 생성된 거를요, 방향 일, 이 있죠. 우리 투디 스케치 할 때의 배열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을 잡아주시고 방향을 바꿀 수 있고요. 개수를 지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열 방향을 잡아주시고 또 개수를 줄 수 있고요. 아, 거리값을 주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시면은 우리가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행렬 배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기둥을 하나 생성을 했어요. 돌출을 또 해봤습니다. 높이값을 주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원형 배열은 말 그대로 어떤 기준을 회전축을 통해서 개체를 생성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피처를 회전축을 잡아주는데 이런 물체축도 돼요. 그래서 특정 물체축을 잡게 되면은 그 축을 중심으로 내가 지정된 개수만큼 물체를 이렇게 생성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형 배열, 사각형 배열, 작업 평면과 함께 사용하는 대칭 개념, 이런 것들이 우리가 패턴 개념이에요. 패턴, 어떤 반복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작업 평면과 패턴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좌측에 보시면 이러한 모델링 형상이 있는데, 지금 이 테두리에 보면은 원기둥 형태로 쭉 이렇게 뚫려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원형 패턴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에서 엑스와이 평면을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 빗금친 부분이 또 우리 회전, 회전체 개념이죠. 그래서 이 빗금친 부분을 작도를 하시면 돼요. 전체 크기가 육십일에 팔십이죠. 그래서 제가 크기를 하나 만들고요. 요 크기가 육십일입니다. 요 크기가 팔십인데 제가 반만 그릴 거기 때문에 사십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육십팔이니까 반하면은 간격 띄우기에서 삼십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팔이 들어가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간격 띄우기에서 안으로 팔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파이 삼십육이죠. 간격 띄우기에서 위로 열여덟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형태죠, 우리가. 그 다음에 이십 있죠. 그래서 간격 띄우기에서 십을 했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을 일단 잘라내겠습니다. 아, 요 부분 있네요. 사십육. 간격 띄우기에서 이쪽 길이로 하나 있죠. 여기서까지가 사십육입니다. 네, 그러면은 요 형태죠. 이렇게. 그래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겠습니다. 요 형태인데 끝부분에 지금 씨 삼 돼 있죠. 그래서 모따기로 삼이라는 거리를 주고 두 선을 찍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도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십이라는 거리에 육만큼 홈이 있죠. 간격 띄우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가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값이 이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간격 띄우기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육이죠. 육이 됩니다. 연장해서 이 홈이 중앙에서 삼십이니까 십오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간격 띄우기에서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형태가 나왔죠. 마찬가지로 필요 없는 부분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르기로 하시면 되겠죠. 자, 삭제했습니다. 그럼 요 형태예요. 요 형태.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고 얘가 회전이 되는데 축이 요거예요. 축, 중심축이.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림처럼 표현하려면은 우리가 전체가 아니고 이렇게 이백칠십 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반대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확인하시면 이런 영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테두리 부분에 원기둥으로 빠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표시할 건데 결국은 스케치면을 잡아야 돼요. 그죠? 이럴 때 지금은 요 면과 요 면 어떤 면을 잡아도 관계는 없습니다. 스케치에서 요 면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했지만은 모델링 물체예요. 외형. 그래서 그 외형을 가져오는 게 형상 투영이라고 그랬죠. 클릭을 하시면 가져옵니다. 얘를 편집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투영 구속 조건을 선택해서 키보드 delete 키로 삭제를 했습니다. 중심에서요 선이 가는데 이 선이 있는데 구 점 구 도 돌아가 있죠. 그래서 특정한 선을 임의로 그어주고 각도를 우리가 구 점 구 도로 주겠습니다. 그 만나는 곳에 이 점 오가 있죠. 여기서 원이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치수 유형을 이 점 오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자 이게 반만 있죠. 그래서 열여덟 개인데 여기서 원형 배열을 해서 선택해서 축을 잡고 열여덟 개 하셔도 돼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을 또 다 편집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하지 않고요. 스케치 마무리에서 빠져나갑니다. 여기서 돌출하게 되면은 반대 방향 화살표를 끌고 가시면 돼요. 반대 방향으로 해서 빼기로 하시면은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이 작업 결과 나온 그 피처를 배열하시는 게 편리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피처가 요 결과물이고요. 중심축을 물체를 아무거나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 기둥. 그래서 한 바퀴 삼백육십 도에 열여덟 개 해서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최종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우리가 원형 배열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각형 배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닫고요. 새 창을 띄우겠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박스 형태 위에 이런 원기둥이 솟아지죠. 스케치에서 엑스와이 평면을 잡았습니다. 전체 크기가 백이십에 오십이죠. 그래서 하나를 만들고요. 크기를 백이십으로 했습니다.
오십을 했습니다. 요 크기에, 자, 이게 밑에 사각형 우리가 박스 형태인데, 요런 데 보면은 우리가 알 삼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여기서 삼을 처리하셔도 되지만은 입체에서 처리를 할게요. 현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를 빠져나갔어요. 돌출을 했습니다. 두께가 이십이죠. 그래서 이십만큼 줬어요. 확인했습니다. 에프 육 번 누르면은 키보드 에프 육 번 누르면 등각투상 형태가 돼요. 현 상태에서 위치를 보시면은 어, 중앙에서 삼십이죠. 자, 스케치를 잡게요. 요면을 잡았습니다. 투영을 하게 되면은 요선과 요선을 투영하면 선이 나오죠. 중앙에서 마우스 움직이면 초록색이 뜹니다. 삼십이니까 위쪽으로 하나 선택, 마우스 오른쪽 계속해서 밑으로 하나. 그래서 이 거리를 십오를 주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십오를 줬어요. 그런데 이 개체를 우리가 자꾸 그리다 보니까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직접 다 그리는 게 아니고 하나만 만들어서 이렇게 배열을 시키겠습니다. 여기서도 십오죠. 그래서 간격 띄우기에서 이렇게 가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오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는 곳에 파이 십이짜리가 여덟 개 있네요. 그래서 이 교차점에서 그리는데 얘가 파이가 십이래요. 빠져나갔습니다. 얘를 돌출을 주는데 이 높이가 얼마냐면 삼십에서 십 빼면 이십 빼면 십이죠. 확인했습니다. 끝부분에 우리 둥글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제가 필렛 값을 주겠습니다. 일단은 요 부분에 알 삼이죠. 그래서 윗부분 하는데 루프를 처리할게요. 이렇게. 그럼 다 삼 되겠죠. 그 다음에 모서리에서 요 부분과 요 부분, 요 부분, 저 반대부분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삼이란 수치로 이렇게 라운딩을 처리를 했습니다. 아, 지금 이 끝부분에는 안 나와 있는데 제가 일만 처리할게요. 일만 줬습니다. 오케이.
이 결과물이 여덟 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요 배열을 사용하시고 피처를 선택, 근데 지금 요 부분도 못 갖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Shift 키 누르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선택, 요거, 요거 두 개죠. 요거하고 요거죠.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시면 돼요. Shift 누르면 같이 선택되고요. 요 부분이 지금 요 방향으로 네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런데 간격이 얼마냐면은 삼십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삼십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가는데 방향 클릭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두 줄이죠. 두 줄이고 이것도 삼십이네요. 그죠? 삼십. 확인하시면은 위 그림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직사각형 배열 패턴, 원형 배열, 원형 패턴을 활용하시면은 똑같은 물체를 어떤 규칙에 의해서 이렇게 빠르고 쉽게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대칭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돌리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한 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배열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피처를 선택을 했어요. 요거 클릭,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그러면 돌출된 거에 못 갖게 된 게 선택이 되겠죠. 네, 방향은 이쪽 방향이고 개수는 네 개죠. 간격은 이렇게 삼십이 되겠죠. 삼십이죠. 자, 이쪽 방향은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나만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보면은 대칭 형태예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작업 평면을 이렇게 두 평면을 찍었습니다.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가운데 작업 평면이 생기겠죠. 이럴 경우에 이제 대칭을 하게 되면은 이 피처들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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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서 대칭 평면을 얘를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아까 사각형 패턴과 같은 우리가 모양이 나왔죠. 이 작업 평면은 마우스 오른쪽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우리가 가시성을 꺼주면 됩니다.
에프 육 번 누르면은 우리가 이렇게 똑같은 아까 사각형 배열로 했던 것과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법을 사용을 하든 원하는 결과를 얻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좌표 평면을 잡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했는데, 어떤 거를 활용을 하시든 자기가 스케치를 그릴 평면을 잡, 어, 잡을 수만 있으면 관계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런 평면들이 아까처럼 대칭의 기준면으로도 쓸 수가 있고요. 또 어, 우리가 사각형 형태의 행렬 배열과 어떤 축을 기준으로 하는 원형 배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실습도 해봤습니다. 이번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